마침내 경상북도의회 의원들의 발걸음이 국토의 최동단 독도로 향했습니다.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인 올해 어느 곳보다 더 의미 있는 독도에서 제309회 제1차 정례회를 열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경상북도의회가 독도에서 본회의를 개의한 것은 지난 2006년과 2010년, 그리고 2015년에 이어 올해 네 번째입니다. 망망대해에 떠 있어서 맑은 날씨가 아니면 좀처럼 다가서기 힘든 독도. 그렇게 독도로 가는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독도에 발을 딛는 순간 의원들은 감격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모두 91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우리나라 최동단의 섬 독도는 우리에게 단순히 섬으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혼란했던 시기부터 일본인들의 독도 침범이 끈질기게 계속되면서 1954년 독도수비대가 독도를 경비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도 독도를 지키려는 많은 이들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독도를 관할하는 경상북도의회는 독도수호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독도의 영유권 강화를 위한 실효성 있는 조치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독도 영유권에 대한 일본의 왜곡이 한층 심해지고 있는 만큼 경상북도의회도 의회 차원의 움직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독도에서 제309회 제1차 정례회 본회의를 개의하고
일본의 역사교과서 왜곡 중단 및 독도 영유권 주장 철회 촉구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역사교과서 왜곡 중단 및 독도 영유권 주장 철회 촉구 결의안을 상정해 만장일치로 의결했습니다. 결의안에는 왜곡된 역사교육을 당장 중단하고 독도에 대한 도발 행위와 근거 없는 독도 영유권 주장 철회를 촉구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우리 땅 독도에 대해 일본은 외교 청서 또 방위 백서, 교과서 왜곡 등 갖은 수단을 동원해 왜곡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상북도 의회에서는 실효적 지배를 강화하기 위하여 행동할 때라고 판단하고 오늘 본회의를 독도에서 개최하게 된 겁니다.
경상북도의회는 본회의 개최 이후 독도 명예주민증 전달식에 참석해 독도 명예주민증을 받기도 했는데요. 김성진 의원 등 경상북도의회 30명의 의원을 비롯해 이철우 경상북도지사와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청 교육감은 울릉군수로부터 독도 명예주민증을 받았습니다. 독도를 둘러보러 간 게 아니라 독도 영유권에 대해 올바른 인식을 하면서 독도 명예주민이 되겠다고 신청한 뒤 주민증을 받은 건데요. 300만 도민과 함께 독도를 지키고 가꾸겠다는 결의를 전 세계에 알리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어서 경상북도의회는 독도를 관리하고 수호하는데 노고를 아끼지 않는 분들을 격려하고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위문금을 전달했습니다.
독도는 우리의 고유 영토입니다. 우리 경찰은 대한민국의 자존심, 독도를 자부심과 사명감을 갖고 수호할 것입니다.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우리의 땅 독도를 후손에게 온전히 물려주기 위해 외세 침탈력에 결연히 맞서겠습니다.
동도와 서도로 구성된 독도는 사계절 밤낮 항상 아름다운 땅입니다. 등대에서 바라보는 일출과 일몰은 정말로 환상적입니다. 저는 이런 독도를 항해하는 우리 선박의 안전한 항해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께서 이 아름다운 민족의 섬 독도를 방문하셔서 영토의 소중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의회는 본회의 마지막 행사로 일본을 규탄하고 독도 수호 의지를 표명하는 독도 수호 결의대회도 열었는데요. 일본의 독도 도발을 규탄하는 결의문을 낭독하며 일본의 영토 도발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초등학교 역사 교과서 배부 계획을 전면 철회하라!
끝으로 흰 두루마기와 머리띠를 착용한 의원들은 대형 태극기를 내걸고 다 함께 만세를 외치면서 독도 수호 의지를 다졌습니다. 독도에 크게 울리는 만세 소리. 이날만큼은 독도가 외로운 섬이 아니었습니다.
민족의 섬 독도에서 일본의 역사 교과서 왜곡 중단 및 독도 영유권 주장 철회 촉구 결의안을 채택한 것은 일본 정부의 역사에 대한 진정한 반성과 미래지향적인 평화체계 구축에 동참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300만 도민과 함께 당당한 영토 주권을 행사하였으며 우리 땅 독도를 후손에게 온전히 물려주기 위해 영토 침탈 야욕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천명한 것입니다.
독도는 대한민국의 상징이자 민족의 성지입니다. 국민의 자존심입니다. 그냥 우리 땅이 아니라 특별한 역사적 의미를 가진 땅입니다. 그래서 독도는 당연히 마라도나 백령도처럼 우리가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섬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리는데 경상북도 의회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독도에서의 제309회 제1차 정례회 본회의 일정을 마친 경상북도의회 의원들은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과 역사 왜곡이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지속적인 독도수호 결의와 실천을 다짐하며 첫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구름 사이로 떠오르는 울릉도의 아침. 경상북도의회 의원들은 날이 밝자 울릉도 탐사에 나섰는데요. 지난 2019년 3월 29일 개통한 울릉일주도로를 둘러보며 도로시설을 점검하기도 했습니다. 울릉일주도로는 1963년 사업계획을 세운 이후 1976년 차도 개설 공사가 착공됐고 55년 만인 2019년에 완공됐습니다. 울릉도 해안일주도로 개통으로 울릉 주민과 관광객들이 보다 편리하게 섬 전체를 온전히 둘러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내년 10월을 목표로 현재 건설 중인 울릉신항 건설 현장을 방문해 공사 진행 상황을 직접 점검했는데요. 경상북도의회 의원들은 현안 사항을 중심으로 현장 방문을 실시하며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장경식 경상북도의회 의장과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행복마을을 방문해 지역 현장의 생생한 의견을 청취하며 두 번째 날 일정까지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독도를 수호하기 위한 경상북도의회의 노력은 독도의 역사를 반추하고 독도가 우리나라 영토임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